비오는 날 감성으로 막걸리 한 잔 찌끄려 보겠습니다. 이 안 좋으신 분들은 좀. 마트 가서 막걸리 한 번. 열쇠를 안 챙겨왔네. 사진가 민의 옥탑방 먹방. 오늘은 비오는 날 감성으로 홍어 회무침하고요, 보라색 양파로 막걸리 한 잔 찌끄려 보겠습니다. <laughs> 접시 포장해서 금방 준비할게요. 기다려. 응암동 대림시장에서 사온 홍어무침 만원짜리입니다. 막걸리 한 잔 찌끄려 보겠습니다. 어, 꼬르륵 소리나. 이번 막걸리는 남원 생막걸리, 마트에서 천 원에 팔더라고요. 비오는 날 감성으로 막걸리 한 잔 따라 먹었습니다. 막걸리 한 잔 찌끄려. 오, 탄산 안 들어가고요. 효모의 향기가 싹 올라오네. 특유의 막걸리 향기. 자, 홍어무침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홍어 괴기부터. 연골 부분 씹는 소리 들리나요? 오, 맛있어. 제가 식초 들어간 음식은 잘 안 먹는데 이 또 초무침은 또, 또 먹어요. 만원짜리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? 양도 그렇고. 장승배기 역 쪽에 홍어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도 만원이거든요. 어, 거기보다 여기가 <laughs> 홍어 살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갔네요. 아, 역시 막걸리는 낮술입니다. 짠. 오, 이 막걸리 괜찮다. 삭힌 홍어가 아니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돼요. 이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.
아, 삼촌.
밥에 한번 올려서 먹어볼까?
잘 만들었다. 와, 무말랭이도 들어갔네. 무말랭이, 당근, 미나리, 홍어살 듬뿍. 일반 국산 홍어는 되게 저렴합니다. 한 킬로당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이면은 홍어를 사요. 통으로 된 거. 식감 미쳤다. 쪽파도 들어가고, 어, 양념 잘했어. 잘 잡나? 요렇습니다. 막걸리 한 잔 먹고. 든든하다. 아. 이 사장님 무침을 잘하시네요. 양파 같은 거는 무쳐놓고 시간 지나면 물러지는데 무말랭이를 쓰고 적절하게 간도 잘 하셨고요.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식초를 많이 안 넣어서 좋아요. 밥에 올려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. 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수 사리해서 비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오징어 데쳐서 이 무침에 같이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, 쪽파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알싸하게 <laughs> 매운맛이 납니다. 아, 식감 너무 좋아. 무말랭이입니다. 대림시장에서 일 차는 돼지 껍데기 무침, 두 번째는 생오징어 다섯 마리 만 원짜리, 그것도 다 팔렸고요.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홍어무침을 사봤는데 정말 마음에 드네요. 근처 가면 또 사 먹을 것 같아요. 식감 미쳤다. 작년인가 작은 매형집에서 생홍어를 한 마리 해체해가지고 회를 먹은 적이 있거든요. 삭힌 거보다는 생홍어회가 그렇게 <laughs> 맛있더라고요. 저도 홍어 삭힌 거는 별미로 가끔씩은 뭐 먹긴 한데 일부러 찾아서 먹고 <laughs> 그렇진 않아요. 홍어 무침은 비 오는 날이면 막걸리 한 잔 생각날 것 같아요.
국수 살이 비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다행히도 소면이 조금 남았네요. 밥은 잠시 빠져 있고요. 소면을 삶아왔습니다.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금만 삶아왔어요. 한 반 인분. 제가 또 튀긴 라면은 먹으면 배 아픈데 이 국수면은 또 배가 안 아파요. 먹으면은. 은근히 까탈스럽네요, 저도. <laughs> 이상하게 초무침에는 저도 국수를 먹고 싶더라고요. 막걸리 한 잔 찌끄려. 카메라 잠깐 조정 좀 하고요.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? 아, 앞에 찍었던 거 망했네. 노출이 완전히 낮게 설정이 돼가지고 피디가 없는 게 이런 단점이 있네요. 이제 소면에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걸리 한 잔 찌끄려. 가, 저도 맛이 궁금하네요. 음, 바로 이거다. 아, 밥보다 훨씬 낫네요. 맛있어. 와, 맛있다. 수분기도 많고 달달하니 맛있어요. 오늘 제대로 맛있는 거 먹네요. 갈수록 색깔이 더 진해지는데? 진한 누룩의 향기. 음, 홍어 살이랑 한번 먹어봐야겠다. 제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자면은 회냉면보다 오히려 이거 홍어 회무침에 소면 이렇게 사리로 해서 비벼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는데요. 와, 진짜 맛있다. 아직 이만큼 남았으니까 한 번 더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아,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고 알코올 도수는 오 퍼센트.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근처에 또 산책 한번 나가봐야겠네요. 소화는 시켜야 하니까. 와, 무말랭이가 신의 한 수입니다. 음, 이렇게 맛있으면은 촬영 일정을 또 응암동 근처로 잡아서 <laughs> 또 한번 가야 되나? <laughs> 언뜻 생강의 향기도 살짝 올라오네요. 와, 잘 먹었다. 노출이 안 맞아서 초반에 찍었던 거 잘 나왔을라나 모르겠다. 아, 원본을 제대로 촬영 못하면은 밝기 조절하고 색감 조절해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역시 원판 불변의 법칙인가요? 막걸리 한 잔. 짠. 아, 막걸리 한 잔 남았는데, 오, 깜짝이야. 오늘은 막걸리 요까지만 먹겠습니다. 편집을 해야 하니까. 맛있어. 낮술에 막걸리 먹으니까 왜 이렇게 졸리죠? 내가 좋아하는 당근도 들어갔어요. 엔딩 멘트를 해야 되는데 생각이 안 나가지고, 아, 생각났다. 응암동 대림시장 들려서 홍어 회무침을 한번 사서 막걸리랑 먹어봤는데 최고였습니다. 와, 만원하고 천원의 행복이었습니다. 또 다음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